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할 여행지는 경기도 북부권에 있는 국립수목원을 중심으로 주변의 가볼 만한 곳들입니다. 포천 소흘읍에 있는 고모리저수지는 예전부터 가고 싶었는데 국립수목원 가는 길에 가기로 했습니다. 주차는 호수공원 입구에 하면 됩니다. 호수 주변으로 조성된 데크를 따라 걷는 조용한 분위기가 아주 마음에 듭니다. 국립수목원으로 갑니다. 고모리 저수지에서 국립수목원까지는 차로 10여 분 걸리네요. 국립수목원에 가려면 반드시 사전에 예약해야 합니다. 이 일대 광릉숲은 조선시대 나라에서 사용할 큰 나무들을 생산하고 왕실 가족들이 활쏘기와 사냥을 했던 곳입니다. 1468년에 조선 7대 왕 세조의 능인 광릉이 조성된 이후에는 능림으로 지정되어 관리되어 왔는데 1997년에 국립수목원으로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국립수목원에는 총 5,800여 분류군의 다양한 생물이 살고 있어 우리나라에서 단위 면적당 가장 많은 종의 생물이 서식하고 있답니다. 광릉숲은 유네스코 생물권 보존지역으로 지정되었습니다. 약 200m 구간의 전나무 숲인데요. 1927년 오대산 월정사의 전나무 숲에서 종자를 가져와 증식시켰다는군요.
What if the world had more of your smile? What if the wind could spread your love? What if your sweetness could reach everyone? There'd be no wars. Maybe the birds will sing about your heart. Maybe the trees will whisper the word. Maybe the sun will spread your joy to the ones who lost their hope. You fill my head with roses. I can't help but dream away. Standing on a field with you and flowers everywhere. Maybe there is a star with your name. One thing I know is that there should be. There is no one who has a heart as pure, no, not like yours.
아, 침이 있어요?
네, 막 공격만 안 하고 가만히 있으시면 돼요.
Dreaming of you, dreaming of you, dreaming of you, I'm dreaming of you,
다음은 광릉인데요.
dreaming of you, dreaming of you, dreaming.
국립수목원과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광릉까지 이르는 숲길이 아주 매력적이죠. 숲이 들려주는 소리에 귀 기울이며 산소 터널을 걷는 듯한 시간이 참 좋았습니다.
What if the world had more of your What if the wind could spread your love? What if your sweetness could reach everyone? There'd be no war. I'm dreaming of you,
광릉은 조선 7대 세조왕과 정희왕의 능으로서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지정되었습니다.
dreaming of you.
봉선사로 이동했습니다. 봉선사는 969년에 창건되었는데 1469년에는 광릉에 모셔진 세조의 능침을 비는 자복사였습니다. 입구에는 넓게 펼쳐진 연지가 있는데 7, 8월에 가면 예쁘게 핀 연꽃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시간이 되신다면 봉선사 입구에 차를 주차하고 봉선사 입구에서 국립수목원 입구까지 약 3km 구간을 산책하고 내려오는 광릉 숲길 코스도 아주 매력적인 곳입니다. 도깨비와 요정들이 숲정원 리브정원입니다. 국립수목원 입구까지 갔다가 다시 되돌아왔는데 1시간 30분 정도 걸렸습니다. 식사는 봉선사 주차장 옆으로 들어서 있는 능한마을 음식문화 테마거리에서 했습니다. 요즘 핫한 잇다제과에도 들려봤는데요. 마카롱과 케이크 유명한 곳입니다. 영업시간은 목금 토요일 1시부터 6시까지만 합니다. 오늘은 경기도 북부권에 있는 국립수목원과 그 주변 가볼 만한 곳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음 여행지에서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